여러분 안녕하세요, 변지로입니다. 자, 오늘은 베이블레이드X 한정판 코발트 드레이크를 리뷰를 해보려고 코발트 드레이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코발트 드레이크는 이제 베이블레이드X 앱이 나왔는데요. 거기서 이제 게임을 해가지고 당첨이 돼야지만 이 코발트 드레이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개봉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베이 설명서하고 베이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블레이드, 래치, 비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 개씩 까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코발트 드레이크는 이렇게 이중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블레이드, 래치, 비트. 자, 이렇게 블레이드, 래치, 비트가 있습니다. 자, 이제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끼워보면 놓고, 자, 조립을 했습니다. 와, 멋있는데요. 자, 이제 조립을 다 했고요. 이제 한번 코발트 드레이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블레이드, 래치, 비트를 한번 살펴보았고요. 그리고 조합을 한 모습도 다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코발트 드레이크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 2, 1, go! 슛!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코발트 드레이크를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여러분 또 한번 베이블레이드 X 앱을 다운받으셔가지고 코발트 드레이크 뽑기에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도 처음에 도전을 했을 때 진짜 재밌었습니다. 자, 여러분 또 이제 베이블레이드 앱 다운받아가지고 한번 게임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는 더욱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
Makes you wonder.